마미, 이거 새우 먼저 잡수셔야 될 것 같아요. 치즈.
치즈 때문에.
네.
봐봐, 이런데 호텔 거만 먹을 거야?
오, 무거워. 자, 마미한테 배달. 자, 모닝글로리 잠시 퇴장.
<laughs> 퇴장. 치즈 녹기 전에 먹어야 돼.
네. 오, 똠양 맵다.
이거 맛 맛있네.
오, 맛있겠는데요? 리액션!
맛있어.
맛있어요?
칠리 소스네.
추천?
이건 추천.
오케이. 맛있게 드세요.
네.